자, 이번 시간에는 제목 보시는 것처럼 건물 관리규약의 적법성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 이런 경우에 어떻게 집회를 개최하게 될까? 어떻게 집회를 개최하면 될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회를 여는데 이 관리규약을 따라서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관리규약이 없으니까 법에 의거해서 하면 될 것인지, 이게 이제 혼동되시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종종 이제 저에게 질문을 주십니다. 한번 질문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서울 어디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의 구분 소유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건물은 준공된 지 아직 일 년이 안 되었는데요. 아직까지 관리단이 구성되지 않고 시행사가 선정한 관리회사가 여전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리비가 주변 유사한 건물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비싸서 이것 때문에 보통 관리단을 어, 조속하게 구성하려고 하시죠. 이것을 시정하고자 관리사를 변경하고 관리단을 구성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건물 관리규약에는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도록 되어 있고, 집회를 열기 전에 이런 임원 선거하기 위해서 선거관리위원회를 두고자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도록 하고 있고, 변호사님 동영상을 보니, 이 저의 동영상이죠. 저의 동영상을 보니 관리규약에 선거관리위원회 규정이 있으면 반드시 거쳐야 한다고 하셔서요. 문제는 관리규약이 적법하게 제정되었는지 여부가 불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입주할 때 관리규약 동의서를 작성한 사실이 없거든요. 이러한 경우 관리규약이 없는 것을 전제로 집회를 준비해야 될까요? 아니면 관리규약이 있는 것을 전제로 준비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주신 것입니다. 이 사안 같은 경우는 관리규약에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도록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집회 개최 전에 이렇게 선관위를 먼저 구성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만약에 관리규약에 의한다면, 관리규약이 적법 유효하고 이 관리규약에 의한다면 이런 집회, 특히나 임원 선거를 위한 집회 이전에 반드시 선관위원회가 구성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관리규약이 적법하지 못할 경우, 어, 이런 적법하지 않은 관리규약일 경우에는 선관위 규정이 법에는 없어요. 집합건물 법에는 없기 때문에 굳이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 안 해도 되는 것입니다. 선관위가 아니라 집회를 개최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집회 공고하시고 그 다음에 입후보자 공고하시고 이러시면 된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이 관리규약이 적법 유효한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적법하다면 반드시 선관위를 구성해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적법하지 않다면 선관위 구성은 필요 없다. 이것 때문에 관리규약이 적법 유효한지 여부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을 보실게요. 보시는 것처럼 관리규약은요, 규약의 설정, 이렇게 처음에 설정하는 것, 변경, 폐지 마찬가지입니다. 설정하는 것은 전체 구분 소유자의 칠십오 퍼센트, 사분의 삼 이상, 그리고 밑입니다. 밑, 및 의결권의 사분의 삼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된다. 어디에서요? 관리단 집회에서입니다. 만약에 관리단 집회가 아니라 서면 결의로 이 규약을 통과시키려면 사분의 삼이 아니라 팔십 퍼센트예요. 구분 소유자 팔십 퍼센트, 그리고 의결권 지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동의해야만 관리규약이 서면 결의로 유효해집니다. 자, 그리고요, 표준관리규약이 있습니다. 아, 이게 서울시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배포한 게 이게 최근 것이더라고요. 이런 표준관리규약이 있고, 이런 표준관리규약 칠십 조에는요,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도록 이 규약이 정해놓고 있어요. 법에는 없어요. 법에는 선관위 관련 규정이 없습니다. 그런데 규약이 있단 말입니다. 규약이 있으니까 이 규약을 따라줘야 된다는 것이 판례 제도예요. 선거관리위원회는 구분소유자 중에서 선출된, 선출된 삼 인 이상 칠 인 이내로 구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선출되는데요. 어떻게 선출되느냐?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은 집회 결의로 선출된다고 되어 있어요. 집회 결의. 따라서 어떤 선거, 관리단 임원을 뽑기 위한 선거를 위해서 선관위가 구성되기 위해서는요, 결국 선관위 구성을 위한 집회 결의가 먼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전에 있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두 번의 집회가 필요합니다. 관리단 임원을 선임하기 위해서는 먼저 선거관리위원을 선정하는, 선출하는 집회가 한 번 있어야 되고, 그리고 관리단 임원을 선출하는 두 번째 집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두 번의 집회가 필요한 것입니다. 좀 번거롭죠? 자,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여기 보면 다음 각호의 자 중에서 선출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다음 각호자가 어떤 자이냐 보시면 관리인 추천한 사람 또는 관리위원회가 설치된 경우는 관리위원 삼분의 일 이상이 추천하는 분, 그리고 이게 많이 적용되죠. 구분 소유자 이십분의 일 이상이 추천하신 분, 이런 분들이 선거관리위원으로 추천돼요. 추천돼서 이분이 집회 결의로, 집회 결의이기 때문에 전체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와 그리고 전체 지분의 의결권 지분의 과반수로 또 당선이 되셔야 됩니다. 선관위원으로 당선되시는 분이 바로 선거관리위원이 되시는 거예요. 나머지 항은 참고 삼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관리규약의 적법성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에 관리규약이 적법한 경우와 위법한 경우를 모두 고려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 시행사가 유리한 상황에 따라서 관리규약의 유효를 주장하거나 아니면 무효를 주장해서 혼란을 야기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는 한 십 년 전에는 이런 경우에 이게 문제될 경우에 관리규약 무효 확인 소송 등을 제기한 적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유효한지 무효인지 따라 가지고 헛된 수고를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소송을 제기해 봤었거든요. 그런데 법원에서는요, 이런 경우에 구체적인 분쟁이 없고 그리고 단지 관리규약의 유무효를 따지려고 하는 이런 소송은 안 된다, 소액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각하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요, 이렇게 해요. 보통 입주 점검 시에 관리규약 동의서를 이제 관리회사나 아니면 시행사에서 징구를 합니다. 받습니다. 뒤에 서명 날인 하게 하거든요. 이것을 서면결의를 간주해가지고 관리규약이 유효하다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현재도 그렇습니다. 입주 점검 시 또는 키 불출할 때 관리규약 동의서 안 쓰면 키 불출 안 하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다툼이 많아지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 이것을 가지고 만약에 팔십 퍼센트 이상 받았을 경우에 시행사 측에서 이걸 서면결의를 간주해가지고 유효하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때로는요, 만약에 이런 관리규약이 불리하다 싶으면요, 이런 서면결의서, 이 서면결의서, 이런 관리규약 동의서를 일부 빼가지고 정족수 미달로 만들어버린 경우도 많아요. 이런 관리규약 동의서, 요거는 이 정족수가요, 아까 말씀드렸죠. 서면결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구분 소유자 그리고 미시입니다. 그리고 의결권 지분의 각 팔십 퍼센트 이상 찬성해야 돼요. 이게 서면결의이기 때문에 사분의 삼이 아닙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하셔야 되는데, 따라서 어떤 얘기가 나올 수 있냐면 그 반대로 적극적으로 우리 관리규약 동의서에 찬성하지 않은 구분 소유자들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요. 나는 찬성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이거 동의한 적이 없습니다. 또는 이거 철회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 그 경우에는 관리규약이 무효일 수밖에 없죠. 팔십 퍼센트가 안 되니까요. 여기에서 파-, 각 팔십 퍼센트 구분 소유자와 그 다음에 지분의 팔십 퍼센트가 안 되니까 따라서 이 경우에 관리규약이 무효이겠죠. 이 무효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굳이 선관위를 만들지 않고 구성하지 않고 곧바로 집회를 개최해서 관리인을 선임하고 그리고 관리회사, 위탁관리회사를 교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실무에서 많이 활용하세요. 이렇게 관리규약이 무효라는 것 전제로 집회를 진행하게 되고 이 경우 선관위를 구성하거나 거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게 유효일 경우에는요, 유효하게 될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선관위를 거쳐야 돼요. 만약에 선관위 거치지 않을 경우에 판례는 이 경우에 문제가 있다, 하자가 있다, 이렇게 보는 판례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전체 구분 소유자의 이십 퍼센트 이상, 머릿수든 지분이든 상관없어요. 이십 퍼센트 이상이 관리규약에 동의했는지 동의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런 거 선관위 규정 무시하고 곧바로 집합건물법, 법에 의거해서 집회를 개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